안녕하세요. 저희는 K-펍지
K-pop G.
안녕하세요. K-펍지 대물 헌터스에서 메인 보컬이자 연구 단장을 맡고 있는 JIMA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K-펍지 대물 헌터스에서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MINI입니다. 네, 저희 K-펍지 대물 헌터스는요, 이번 2025년 마스터즈 4에서 대활약할 수 있는 대물 같은 인재를 한번 찾아봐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마스터즈 4에서는요. 대한민국 8팀, 중국 8팀, 그리고 에이펙 권역의 8팀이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과연 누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그렇습니다. 저는 첫 번째 픽으로 DM프릭스의 DL 선수 꼽겠습니다. 일단 이유는요, 제가 지켜본 결과 뭐 3인칭과 1인칭을 넘나들면서 고른 활약을 보여준 바가 있고, 여러 가지 유틸리티 아이템을 정말 공격적으로 잘 쓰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이 DL 선수의 진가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DL 선수가 저는 마스터즈 4 그리고 또 나아가 26년도를 호령할 수 있는 천재형 플레이어로 거듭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컵대회에 참가하고 있는 팀 중에서 플러스 82 그리고 현 KX게이밍의 줄라이 선수를 한번,
줄라이 선수의 장점은 어떤 건가요?
아무래도 오더력도 뛰어나고 위기 관리 능력도 뛰어난 선수다 보니까 경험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제 국내전이 아니라 국제전으로 갔을 때 좀 더 실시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화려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우리 줄라이 선수를 한번 저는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자, 두 번째 선수 한번 알려주시죠.
네. 두 번째 선수는 T1의 헤더 선수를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진짜 MINI 선생님 대단하시다. 어떻게 저랑 이렇게 생각이 똑같으실 수 있으세요?
그 이유는 우리가 바로
K-펍지 대물 헌터스 때문에.
대물 헌터스.
자, T1의 헤더 선수 어떤 선수입니까?
지금까지 보여준 교전력만 놓고 보더라도 이 선수가 3인칭을 이용했을 때는 더 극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반적으로 T1의 3인칭 대회에서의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또 헤더 선수가 동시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내년 2026년까지 봤을 때 대스타가 될 수 있는 선수 헤더 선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선수의 가장 특장점은 국제전도 정말 많이 출전을 했고 많은 강호들도 스스로 잡아보기도 했고, 이 선수가 살아있다면 그런 어떤 파워, 저력 이런 것들은 다른 선수들에게 탑재되지 않은 그런 매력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헤더 선수가 그런 선수로 26년도에 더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저의 두 번째 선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해 보시죠.
마스터즈 4나 26년도의 활약상이 아직까지는 불분명하지만 지금 단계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게임 PT의 김준 선수를 꼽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중에 더 좋은 스텝을 밟아서 다른 팀에서 막 러브콜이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갖고 있는 천재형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노력도 많이 한다고 알고 있고 실제적으로 본인의 어떤 기량 상승을 위해서 연구도 많이 하는 캐릭터로 알고 있어서 김준 선수의 어떤 기량, 노력 이런 것들이 결합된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피어날 수 있는 그런 선수란 생각합니다.
역시 이 보는 그 시야 자체가 굉장히 좀 넓으세요. 역시나 우리 그룹의 메인 보컬이자 리더시다 보니까 안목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메인 보컬. 네. 그죠? 네네.
예, 예.
세 번째도 바로 갈까요, 전?
바로 가셔야죠.
젠지의 토시 선수를 한번 꼽고 싶어요. 국내 또 세계를 통틀어서 정말 예리한 샷을 갖고 있고 공격 본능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된다면 전 토시 선수의 그런 기량 자체도 자연스럽게 따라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오. 성장하고 있는 선수들을 저희가 봤을 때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은데, 예, 이 안에서 이렇게 원석들이 어떻게 보석이 될지 이걸 저희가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죠. 그렇지만 우리 MINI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슴 속에 이제 작은 보석에서 큰 보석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 보석 알려주세요.
마지막 선수 한번 찝어보겠습니다.
네.
전 이엔드 선수를.
T1의 이엔드 노태영 선수를.
네, 왜냐하면 3인칭이 주력이 됐을 때 시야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다면, 그리고 그 기회를 살리는 모습이 좀 여러 번 나왔었기 때문에 이엔드 선수가 진짜 미쳐 날뛴다고 표현했었던 그 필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마스터즈 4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어떤 선수가 될지는 아직까지 현재 시점에서는 결정되지 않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26년에 잘할 것 같다.
네.
어떤 와일드카드 픽도 한번 꼽아보는 게 어떨까요?
제가 이제 숨겨놓은 보석 같은 픽은요, 바로 팬터마치 e스포츠의 로이 선수입니다.
로이 선수의 특장점은 뭘까요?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상황에서 로이 선수가 좀 더 팀적으로 좋은 시너지를 받을 수 있다면 저는 훨씬 더 고점이 정말 높아서 저희가 아직까지 오르지 못한 그 정상에 오를 수 있는, 네, 거기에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먼저 올라설 수 있을 만큼의 그 능력이 있는 선수가 아닌가.
저희도 아직 빌보드 1위에 오르지 못했죠. 네. 평정할 수 있는 저력이 있고 국제 무대에서도 저력을 펼쳐 보일 수 있는 선수가 로이 김민길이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저도 이제 와일드 카드 같은 픽을 하나 꺼내 보자면 굉장히 물음표를 그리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지금 배고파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박프로 선수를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3인칭 대회가 여기서 좀 더 커지게 되고 또 그의 무대가 이제 깔리게 된다면 저는 이 선수만큼 저평가된 선수는 없지 않나.
예, 그 어떤 선수와 결합을 한다고 해도 밸런스도 좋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점수 계산을 통해서 순위를 정하는 방식이 계속 지속된다면 계산기 같은 능력을 갖고 있는 박프로 선수의 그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역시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늘 곁에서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PUBG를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계속해서 영원토록 여러분들 가슴속에 살아 숨쉬겠습니다. 저희는요, K-PUBG 대물 헌터스예요.
대물 헌터스예요. 으아!